아, 그럼 길구봉구님은 얼마 받으셨어요, 전에 회사에서? 아, 그럼 길구봉구님은 얼마 받으셨어요, 전에 회사에서? 아, 봉식.
봉식님.
현봉식.
아, 봉식 대리님은 얼마 받으셨어요, 전에 회사에서?
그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근데 거진 1,000 이상은 올려서 이직하지 않나?
아니, 설날 선물로 손톱깎이 주는 데가 어딨어요?
아, 그거 회사에서 온 거예요?
회사에 보내준 거잖아요.
저 누가 장난친 줄 알았어.
창피해서 부모님 주소 찍지도 못했어요. 예, 김원준입니다. 예, 잠시만요. 예은 씨? 예은 씨 전화 좀 연결할게요.
아, 자연 씨. 자연 씨가 대신 받아줄 수 있어?
아, 예은 씨 어머님이세요. 예은 씨 어머님이세요. 예은 씨 어머님.
우리 엄마요?
네.
그럼 가꾸 뭔지 아시는 분?
가랑이 털 꾸미기? 아, 왜냐면 가랑이 쪽에 털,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 털이 많아서 염색도 많이 하고 가랑이 털 꾸미기도.
실화예요?